안녕하세요. 예, 드라마 공모전 준비로 인해 태풍상사 요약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뭘 올릴 거냐? 그러면 그거는 아이돌 자컨 리액션이나 지금 공부하고 있는 블랙 아, 블랙이란다. 블록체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제가 찍은 야외 배경에 에이아이 음악 섞어서 영상 만든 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고 시간이 남기에 에이아이 음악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수노가 여러 음반사로 저작권 침해로 고소를 많이 당하기 때문에 어쩌면 수노가 없어질 수도 있으니 수노로 음악 많이 만들어서 보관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말할게요. 여기까지 함께 걸어온 길, 소중한 기억 가득 담긴 이 공간 속 우리 이야기, 새로운 꿈이 저 멀리서 손짓하며 날 부르고 있어. 잠시 멈춰요, 조금만 기다려요. 우리의 시간 다시 올 거예요. 작은 쉼표 뒤엔 더 큰 이야기, 다시 만나 웃을 날을 약속해요. 바람처럼 스쳐가는 짧은 순간 속에도 그대 내 마음 깊이 새겨져요. 늘 곁에서 빛이 돼줘요. 떠나는 게 아니에요. 잠깐의 쉼일 뿐이에요. 더 나은 날 위해, 더 깊은 이야기를 위해.
잠시 멈춰요. 조금만 기다려요. 우리의 시간 다시 올 거예요. 작은 쉼표 뒤엔 더 큰 이야기, 다시 만나 웃을 날을 약속해요.